안녕하십니까, 박진행입니다. 네, 지금은 2월 10일이고요. 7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첫 수업 마치고 두 번째 수업 이동하기 전에 짬이 나서 쇼츠를 만들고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베스킨 아니지, 베스트 다이스 41. 네, 요거예요. 대선이 끝나고 이제 조기 대선이 끝나고 이제 우리 이잼 각하께서 요즘 정말 다들 그러시죠? 예, 3일 일한 게 돼지 3년 일한 거랑 똑같다. 아주 열일하고 계신데 더 열심히 잘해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뭐 자꾸 아직 일주일도 안 되는데 이래라 저래라 필요 없고요. 국짐의 41%, 얘들 이것 때문에 망합니다. 다 포기를 못해요. 김문수도 한동훈도 그리고 권성동이도 심지어 이준석도 이러다가 망할 거다. 예, 요 얘기 꼭 드리겠습니다. 일단 끝.